양배추와 브로콜리는 모두 위를 건강하게 지켜주고 암을 예방해주는 슈퍼푸드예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고 항산화 작용을 하는 베타카로틴도 함유하고 있어서 노화를 방지하고 체내 해독을 돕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시면 혈액이 깨끗해지고 피부 탄력도 좋아져요. 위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라면 양배추와 브로콜리를 항상 가까이 하시면 좋아요. 양배추의 비타민 유가 위벽을 보호하고 위장 점막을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양배추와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이라는 물질이 암을 예방하고 특히 위염과 위암을 발생시키는 헬리코박터균의 생성을 막아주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위를 좋아지게 만들어줘요. 두 야채는 위장 건강뿐 아니라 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 자, 새우를 넣어 노릇노릇 완성한 양배추 브로콜리전 완성이에요. 저는 화이트 발사믹을 곁들여서 먹어볼게요. 초간장을 곁들이셔도 좋아요.
일단 양배추의 아삭아삭한 맛이 기분을 좋게 하고요. 다진 브로콜리의 식감도 느껴지면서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양파의 향과 단맛이 양배추와 브로콜리의 풋내를 잡아주기 때문에 꼭 넣으시는 것을 추천해요. 새우를 가운데에 곁들여서 드시면 새우의 육즙과 쫄깃한 식감 때문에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새우와 계란으로 단백질을 꽉 채우고요. 양배추, 브로콜리의 식이섬유와 다양한 영양소로 완벽한 다이어트 음식이 됐어요. 한 끼 식사로도 손색이 없어요. 게다가 맛까지 일품이에요. 이렇게 드시면 아주 많은 양의 야채를 쉽게 드실 수 있어요. 계란과 양배추, 브로콜리를 함께 드시면 종합 영양제를 드시는 것과 같아요. 달걀에는 단백질뿐 아니라 항산화 효과를 가진 비타민 에이와 E, 면역력 증진을 돕는 비타민 디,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 철분, 인 등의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고요. 여기에 양배추, 브로콜리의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물질까지 더하면 가장 안전하게 종합 영양제를 드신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잠깐! 양배추와 브로콜리는 금체질과 토체질에 좋은 음식이에요. 체질 설명은 위에 카드를 참고하세요. 양배추와 브로콜리를 오래 먹어도 위장병이 좋아지지 않고 몸의 컨디션이 더 좋아지지 않는다면 혹시 목체질이 아닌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아요. 목체질은 오히려 푸른 야채를 끊어야 위가 좋아질 수 있거든요. 목체질에 관한 설명은 위에 카드를 참고하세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를 예방하고 다이어트에 좋은 양배추와 브로콜리도 체질에 맞게 드셔야 보약이 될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약끼의 건강정보 챙겨보세요.